호주짜자 저저짜지 저저도로테제츠 머니바브스로 가서 빨리 파밍을 하고 시작하자. 시작되었군. 편집 연습 중인가 보군, 친구. 친구, 편집 연습 중인가 보군. 아이고 마니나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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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마니나. 머니바브스로 빨리 가서 머니바브스에 있는 애들을 다 탕진하고. 얘 뭐냐? 여기로 갈까? 여기로 갈까? 하나, 둘, 셋, 여기. 음. 어, 여기로 내려야겠다. 어, 자. 음. 내가 알았지. 여기서 샷건이 나온다는 거. 내가 알았지. 여기 기어한단 총이 있다는 거. 왜 애들은 다 내리지 않은 걸까 아직? 어, 발소리가 들리는 걸로 보아 멀지 않은 것 같은데 저기 있구나. 어, 야, 처음부터? 처음부터 일 킬? 일 킬 하고 시작? 처음부터? 야, 싫어? 이거! 싫어? 냐고! 오, 얘, 그럼 쟤 에이치피가 몇 남아있던 거야? 어, 육 하고. 어, 아이, 님들 좀 조용히 하지. 이래봬도 제가 소리에 민감하다고요. 이보시게들. 방금 전에 소리에 민감하다고 말했는데 뭐 하시는 게들. 너 지금 딴 사람 엿보고 있으면 어떡해.
발소리가 들리는데죠. 여기 있던 사람 이미 깨꼬닥 했나 보네. 여기 있는 나뭇가지를 치우고 열고, 어, 돌격소총 바꿔가고, 어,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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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 주고 여기 있는 걸 먹고 샷건을 들고, 아, 근데, 아, 이거 뭐야 이거. 쓰레기 샷건이잖아. 또 좋은 샷건 없을까 얘들아? 여기서 나오겠지? 아이고, 돌격소총 말고 샷건이 나와야 되는데. 아이고, 우선은 나왔으니까 줬으니까. 아까 분명 여기서 발소리가 들렸단 말이지. 이미 여기 다 끝난 건가? 어, 그걸 알아보는 방법이 있지. 핫핫 하면은 있다고 나오는군. 범위가 좀 넓은데? 생각한 거랑 다른데? 어쨌든 여기 있을 수도 있어. 없을 수도 있지 뭐. 어? 아니야, 있는 거 같아. 있는 거 같아. 어, 아니네. 쟤, 이 남자 스킨인데 이거? 아, 잠시만. 야, 너 너무 가까이 던졌잖아. 어, 좋은 샷건 고마워. 음, 이걸로 가져가자. 왜 오늘따라 애들이 못하는 거 같지? 내가 실력이 향상된 건가? 자만금. 님, 저격총 주세요. Thank you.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. 어디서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나냐? 저 이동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옆으로. 응? 뺏겼다고? 뺏, 뺏겼다고? 권총으로. 제 이름이 소위 모시기였네. 오키 오키. 음. 총소리가 나는 곳을 내가 저격으로 봐주면 사람이 진짜로 있네. 이거 있으면 안 돼. 내가 우선 저 바퀴를, 아, 바퀴, 야, 야, 내가 바퀴 그걸 깨려고 하는 순간 도망가냐? 어? 잠시만, 친구. 보 물려고, 어, 카니지네? 쏠까 말까? 쏠까? 쏠까? 아, 이미 지나갔고. 아, 방금 전에 쐈어야 되는데. 어? 아, 귀, 귀에건, 아, 지금이다!
지금이다. 이런 식으로 태워버릴 수 있으니 얘는 이제 곧 있으면 꽥꽉할. 아유, 못 맞췄네. 네가 가만히 있을 땐 내가 빵! 하고 했어야 되는데. 야, 너, 야, 너 양, 양, 양 마시지 마. 나이스. 야, 왜 탄약 부족이냐? 아, 벌써 탄약 부족이면 안 되는데 말이야. 친구, 내가 에임 연습을 하고 오진 않았지만 맞췄네. 너는 저격총에 총알을 가지고 있었니, 친구야? 너는 점사 돌격소총밖에 안 들고 있었구나, 친구야. 음, 총소리 나는 곳은 이제 볼 수가, 아니, 볼 수밖에 없어. 쏘진 못해. 이런 곳에 누가 숨어 있을 수 있다. 어, 아, 으, 이, 이, 아이고, 저격총이 아니었고요. 아, 저격총 알이 아니었고요. 야, 내가 지금 벌써 오 킬이나 했는데, 어, 저격총 알, 알, 알 가진 사람 나왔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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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쏘지? 어. 아이, 근데 내 앞에 놈. 아, 잠시만, 야, 잠시만. 야, 이거, 야, 망했다. 망했다. 야, 망했다. 아이, 시, 실화? 이, 이거 실화? 아, 딱 앞에 있을 때 저격 쐈어야 되는데. 아니지, 야, 아, 바로 앞에 있는데 저격 쏘면 뭐해? 어, 한 번 더 못 쓰고. 아, 아, 얘 저격 잘 쏘니까? 아, 야, 얘도 저격 쐈네, 저거. 아, 저 투나피쉬도 저격 쐈으니까 저격 대 저격 좋죠. 어, 얘 좀 머리 독특한데. 자, 투나피쉬 없는 것 같죠? 아, 있었죠? 오, 건축 좀 잘하는 것 같죠? 어, 근데 투나피쉬 또 없어졌죠? 근데 나무에 불 붙었죠? 오, 대박. 건축 잘하는데?